안녕하세요. 오늘도 아빠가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아빠를 오늘 오랜만에 찍어보겠습니다. 저번에 찍었던 건데 아빠가 다리를 다쳐서 못했네요. 네, 아쉽죠? 네. 오늘은 다시 한 번 더 아빠가 마중을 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빠 때리지 마.
안 때렸어.
구독해보면 하나나. 네, 방금 아빠가 때린 건데요. 너무 아팠어요. 일단 저는 아빠를 찍을 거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빠가 지금 여기로 가고 있는데 아빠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아, 저는 알지만 아까 모르겠는 건 죄송합니다. 제가 거짓말했구나. <laughs> 일단 가고 있는데 오랜만에 차를 타보는 거여서 좀 그런데 여기 아, 요, 저, 요 차가 좋다는 거 알죠? 아, 안녕 깜깜입니다. 안녕 깜깜하고요. 완전 깜깜. 저는 아빠가 운전한 모습을 찍겠습니다.
하루하루가 도전이었을 텐데 남은 시간 잘 버텨서
아빠가 그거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빠가 뒤로 가고,
시험하기
아빠가 뒤로 가는데 저는 뒷모습을 찍겠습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완전 그렇죠? 그때는 아빠가 다리를 다쳐가지고 촬영을 못했는데 이제 아빠가 발 다 나은 것 같아서 촬영하는데 다음 주까지 마시고 모레는 일요일 간다고 합니다. 아빠, 다음 주가 매월 며칠이지?
뭐?
다음 주가 매월 며칠이지?
뭐라노?
다음 주가 매월 며칠이지?
다음 주에
다음 주가 수요일이지? 수요일 맞지? 다음 주가?
수요일, 다음 주 내일이가 화요일이지 뭐 수요일이야.
내일 화요일이고 그 다음에 수요일이니까.
그러니까 화요일은 수요일이지.
왜 그러면 수요일 날 아빠 일 가겠네.
아빠 다음 주에 일하가.
다음 주? 다음 주 수요일?
이번 주 일요일에 간다고 저녁에.
다음 주 일요일에?
이번 주 일요일 저녁에 일하간다고.
알았어. 네, 다음 주 일요일에 간다고 합니다. 아, 저번에는 감사 인사를 안 했죠? 네. 그건 그냥 바로 끊어버린 거, 그냥 끈 거예요. 그냥 바로 꺼진 거여서 지가. 그래가지고 답답한 것 같았는데 저는 지금 마중을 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내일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내일 올려지고요. 영상은 내일 저녁에 업로드가 될 거라고 합니다. 저는 계속 뒷모습을 찍고 있고요.